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 십 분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바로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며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설명한 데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발칵 뒤집어졌고 성직자들이 예수님을 힐난하고 죽이려까지 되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한 사람으로만 여겼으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증거에 대해서 어, 그들은 신성모독죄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되심을 세 가지 특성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아들의 특성은 자기의 뜻대로 사역을 하거나 자기의 뜻대로 행동하거나 자기의 뜻을 내세우지 않고 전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역하시고 행하셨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특성이었습니다. 예, 오늘 삼십 절에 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하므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들여다볼 때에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그분의 사역 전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십자가의 그 극한 고통 속에 운명하시게 될 즈음에도 내가 목마르다는 이 말씀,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고통 속에서도 내가 목마르다는 말씀을 하게 되실 만큼 죽음의 현장까지도 아버지의 뜻을 따랐습니다. 사역을 하시게 될 때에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 아니하였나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때가 되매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과 여러 가지 사람들에 의해서 잡혀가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겟세마네 그 피땀 흘린 기도 속에도 뭐라고 주님께서 하셨습니까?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라고 그 고통스러움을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아들의 특성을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 예수님은 아버지의 주신 권한을 그대로 받아서 행하셨습니다. 생명도 아버지의 것이고 모든 능력과 이적과 역사심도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셨고, 마지막 때에 심판하는 것도 자신의 권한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심판의 권한을 아들에게 주셨다 하는 그 특성으로서 아들이심을 증거하, 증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심판의 권세까지 받으셔서 마지막 때의 심판을 아들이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아들에게 일임하셨음에 아들을 공경하는 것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고, 아들을 부정하는 것이 아버지를 공경하지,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씀까지도 하셨습니다. 참으로 두 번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의 증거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위탁받은 모든 권한을 통해서 아들의 특성을 말씀하실 수가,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면 스스로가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증언하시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래 되어 있죠. 그 증언하신 이가 누굽니까? 삼십이 절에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한 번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죠. 세례요한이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시겠다는 그런 말씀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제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제가 당신께 세례를 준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이 정직합니다. 피조물이 어떻게 조물주에게 세례를 준다 말입니까? 죄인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세례를 준다는 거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흠과 티가 없으십니다. 죄 없는 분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셨을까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는 의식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사함의 의식을 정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이 땅의 섭리를 조금도 거역하지 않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어, 섭리하시는 그러한 과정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지켜야 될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지키셨, 지키셨습니다. 자, 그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어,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려주셨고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아버지께서 증언하셨습니다. 또 한 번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더불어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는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그 변화산이라고 그러죠. 예수님께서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하얗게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가 되어졌습니다. 자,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눕니다. 이런 그 신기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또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은 사람으로부터 증언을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 하셨지 사람의 정언에 의해 가지고 존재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 부족하셨기에, 하나님의 의가 뭐가 모자라셨기에 사람들로부터 증언을 요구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어, 삼십사 절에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언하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증언하고 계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자, 오늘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특성을 말씀드림으로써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어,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아들은 아버지의 뜻대로 철저하게 행하신다는 것. 두 번째는 아버지의 모든 권한을 아들이 위임을 받았다는 것. 세 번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버지께서 증언하신다는 것. 그렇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무슨 우리가 변명을 하고 더 무엇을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건방지게 말을 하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철저한 고백을 조금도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고백을 우리 입술로 신비로 새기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굳게 믿고 의지하고 그 목자 되신 그리스도만을 쫓아가는 그런 신앙생활의 여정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